안녕하세요. 교실서 배우지 못한 바이오 이야기를 전하는 와이쌤입니다. 오늘은 시드니 브레너를 소개하겠습니다. 시드니 브레너는 세포 사멸 연구로 노벨상을 받은 생물학자죠. 이천이 년 존 서스턴, 로버트 호비츠와 함께 공동 수상했습니다. 세포의 예고된 죽음이라고 하는 세포 사멸의 유전적 조절 과정을 밝혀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죠. 노벨상 수상자는 브레너를 포함해 세 명이었지만 세 명이 아니라 네 명이었어야 했다고 브레너는 말했습니다. 네 번째 수상자는 사람이 아니라 벌레라나요? 그들의 연구 모델인 꼬마 선충이 네 번째 수상자였어야 한다는 거죠. 그럴 만큼 예쁜 꼬마 선충이 아니었으면 업적을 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실험동물의 선택이 신의 한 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꼬마 선충을 실험 모델로 선택한 생물학자가 바로 시드니 브레너입니다. 오늘은 시드니 브레너의 업적과 함께 꼬마 선충 선택의 중요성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시드니 브레너가 선택한 꼬마 선충은 프로그램화된 세포 사멸 연구 이후 신경계 연구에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뇌과학 발전에 획기적인 도움을 주었다는 뜻이죠. 그들이 사용한 꼬마 선충의 종명은 엘레강스입니다. 그래서인가요? 우리나라 학회에선 예쁜 꼬마 선충이라고 이름 지어 부르고 있습니다. 종명인 엘레강스를 우아한이 아니라 예쁜으로 번역해 부르는 것 같아요. 오늘은 브레너의 업적이 주는 의미와 함께 그가 모델 동물로 예쁜 꼬마 선충을 선택한 것이 왜 탁월한 통찰이었는지에 대해 집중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삶의 지평이 넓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시드니 브레너는 파지 연구로 업적을 내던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과학자였습니다. 박테리아를 감염시키는 바이러스인 박테리오파지를 이용해서 분자생물학의 메커니즘을 밝히던 과학자였죠. 그러던 그가 삼십 대 중반에 돌연 연구 분야를 바꿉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이제야 겨우 뇌과학 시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브레너는 천구백육십 년대 유전학을 기초로 하는 뇌과학 연구의 기초인 신경계 연구에 착수해야 한다는 뜻을 밝혔고 그 자신도 그 분야에 뛰어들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브레너가 크릭의 스승인 막스 페루츠에게 보낸 편지가 당시 그의 생각을 읽을 수 있는 근거입니다. 분자 생물학적 연구 결과를 발생과 신경계 연구로 확대해야 할 때가 되었다는 의견을 제시한 거죠.
그 내용이 참 놀랍습니다. 그때까지 십여 년간의 집중적인 연구로 분자생물학이 풀고자 했던 고전적인 문제들이 거의 해결된 것 같으니 이제는 분자생물학의 연구 업적을 발생과 신경계 연구 분야로 확장해야 한다고 제안한 것입니다. 이것은 천구백이십칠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태어난 변방의 과학자, 의대 진학 후 의사로서의 재능이 없다고 판단하여 의사생활을 포기하고 과학자의 길을 걸은 한 인간의 놀라운 통찰이자 과학 발전의 한 획이 되는 사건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왓슨과 크릭이 디엔에이 가설을 발표한 이후 디엔에이 연구는 급속도로 발전했습니다. 생물학계에서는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가 마치 종교처럼 받아들여졌죠. 엄청난 수의 과학자들이 유전자를 분리하고 동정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디엔에이 복제를 책임지는 중합효소와 디엔에이를 원하는 위치에서 자를 수 있는 제한효소까지 발견되면서 유전자의 연구 결과는 엄청나게 쌓였습니다. 분자 생물학적 연구 결과를 발생과 신경계 연구에 적용해야 한다는 브레너의 통찰은 이렇게 연구 결과가 엄청나게 쌓여있던 시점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디엔에이의 유전자 정보로부터 단백질이 합성된다는 센트럴 도그마가 확실했지만 브레너는 해결되지 않는 의문으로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의문이 풀리지 않으니 서성거렸겠죠. 유전자가 이렇게 복잡한 생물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유전자가 단백질을 생산한다는 것은 설명되지만 이렇게 복잡한 생물체의 구조를 유전자가 어떻게 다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던 거죠. 생물학은 생명을 탐구하는 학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생명현상은 너무나 복잡하죠. 이렇게 복잡한 생명현상을 단순하게 설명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진 학문이 바로 생물학입니다. 생명의 복잡성을 단순하게 설명하고 싶어하는 포부를 가진 학문이죠. 포부라기보다 욕망이라고 해야 옳겠네요. 그 목표를 얻기 위해서 부분을 파헤쳐 전체를 알아가는 환원주의 방법을 씁니다. 생물학 연구에서 방법론적 환원주의는 피할 수 없는 선택입니다. 생물학자는 복잡한 현상을 단순화하기 위해 연구할 무기를 찾습니다. 단순한 실험 모델을 찾습니다. 원하지 않는 변수가 제거되어 있는 가장 단순한 실험 생물을 찾아 헤매죠. 생물학자들에게는 복잡성을 단순화시킬 실험 도구, 즉 실험 생물의 탐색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시드니 브레너는 그런 실험 동물을 선택했습니다. 동물의 신경계와 발생을 연구하기 위한 모델 생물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엘스워스 도히티가 천구백사십팔 년 네이처에 쓴 선충의 연구 모델로서의 장점이 눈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시드니 브레너는 자신의 연구를 위한 모델 동물로 꼬마 선충을 그때 선택한 거죠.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로는 실험 동물로 선형 동물을 선택하는 것이 매우 어리둥절할 일이었다고 합니다. 꼬마 선충은 크기가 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며 토양세균을 먹고 사는 지렁이 같은 벌레죠. 예쁜 꼬마 선충은 겨우 구백오십구 개의 세포로 이루어진 아주 작은 생물입니다. 이미 유전학 분야에서 잘 정립된 초파리라는 연구동물이 있었는데 튜브처럼 생긴 이 작은 벌레로 복잡한 행동이나 신경생물학을 연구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튜브처럼 생긴 이 작은 벌레로 복잡한 행동이나 신경생물학을 연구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대부분의 과학자들은 그렇게 생각했죠. 당연히 그의 선택에 의아해하고 비판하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브레너는 유전학적으로 잘 정립되어 있는 초파리가 신경계를 연구하기에는 너무 복잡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십만 개가 넘는 신경세포를 가진 초파리로 신경 시스템을 연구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한 것이죠. 브레너는 꼬마 선충을 모델 동물로 선택하여 신경생물학 연구에 뛰어들었습니다. 브레너는 예쁜 꼬마 선충을 이용해 세포 사멸을 연구했습니다. 세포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파괴되어 사라지는 아포토시스 현상을 연구한 거죠. 태아 시기에 손가락과 발가락 사이에 생겼던 피막이 없어져서 우리는 다섯 개의 손가락을 갖게 된다는 것을 아시나요? 세포 사멸을 통해 피막이 사라진 것입니다. 세포 사멸, 즉 아포토시스는 사지 발생 중 일어나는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세포 사멸에 대해서는 제가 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아포토시스라는 주제로 영상으로 이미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을 포함하여 대다수의 생명체는 영 점 일 밀리미터에 불과한 수정란 세포에서 시작됩니다. 이 작은 세포로부터 수백, 수천, 수억, 수조의 세포로 분화되면서 완전한 생명체가 만들어지죠. 이 과정에서 수없이 많은 세포 분열과 함께 분업화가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기능이 강조되는 다른 생김새의 다양한 생체 기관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런데 성장과 분화 과정 중에 특정 세포들은 반드시 사멸해야 하는 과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세포 사멸이 이미 짜여진 발생 프로그램의 일부라는 것입니다. 세포가 죽는다는 것, 즉 세포 사멸이 아프거나 비정상적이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죠. 사람의 손가락이 모두 붙어 있다가 손가락 사이의 세포들이 죽음으로써 손가락이 분리되는 것처럼요. 프로그램화된 세포 사멸이 개체 발생의 핵심적인 메커니즘이지만 생물학의 다른 연구처럼 결과를 얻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생물체가 너무나도 복잡하기 때문이죠. 수많은 나무들 때문에 숲을 제대로 볼 수 없죠.
시드니 브레너는 그 숲을 보기 위해서 선형동물인 엘레강스라는 꼬마 선충을 실험 대상으로 선택했습니다. 예쁜 꼬마 선충은 많은 수의 자손을 매우 빠른 시간에 얻을 수 있습니다. 유전적 실험 모델 동물이 가져야 하는 매우 중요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몸이 투명하기 때문에 현미경을 이용해서 자세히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또 실험실에서 키우기도 쉽습니다. 꼬마 선충 성장에 적합한 온도는 섭씨 십오에서 이십오 도 정도이고 알에서 성체가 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대략 삼 점 오 일 정도라고 하죠. 알에서 깨어난 후 네 번의 유생시기를 거쳐서 성체가 됩니다. 수컷이 존재하지만 대부분 자웅동체이며 자웅동체인 성체는 평생 삼백이십 개의 정자와 천 개 이상의 난자를 생산하기 때문에 한 마리의 성체가 삼백이십 마리의 자손을 낳을 수 있습니다. 유전학 실험 모델 동물이 되기에 좋은 조건이죠. 브레너와 존 설스턴, 로버트 호비츠는 세포 사멸을 조절하는 유전자들을 규명하는 데 기여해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유전자를 규명했다는 것은 세포 사멸 과정이 프로그램화된 과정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한 거죠. 유전자를 규명했다는 것은 프로그램화된 과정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설명한 거죠. 인체에도 동일한 역할을 하는 유전자가 있다고 밝혀집니다. 이것은 세포 사멸 메커니즘이 진화 과정에서 선택되어 유지되어 왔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또 브레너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세포 사멸을 조절하는 유전자에도 다양한 돌연변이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검증했습니다. 세포 사멸 연구는 노화 및 암 연구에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노벨상은 세포의 사멸을 조절하는 핵심 유전자를 규명함으로써 에이즈나 각종 난치병 치료제 개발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다는 공로로 주어진 것입니다. 노벨상은 세포의 사멸을 조절하는 핵심 유전자를 규명함으로써 에이즈나 각종 난치병 치료제 개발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다는 공로로 주어진 것입니다. 세포사멸은 예쁜 꼬마 선충이 아니었으면 발견할 수 없었던 생물학 메커니즘의 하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에 꼬마 선충은 전체 세포 중 삼분의 일에 가까운 삼백이 개가 신경세포라고 합니다. 길이 일 밀리미터의 꼬마 선충은 구백오십구 개의 전체 세포 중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삼백이 개가 신경세포입니다. 브레너가 연구하고자 하는 신경계의 모델 동물로 적격이라는 말이죠. 브레너의 동료였던 설스턴 교수는 예쁜 꼬마 선충의 게놈을 모두 해독하는 프로젝트를 이끌었습니다. 예쁜 꼬마 선충의 유전체는 다세포 생물 중 가장 먼저 해독된 거죠.
천구백구십팔 년 유전체 해독 결과 꼬마 선충은 구천칠백만 쌍의 염기서열과 일만 구천 개 이상의 유전자를 지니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사람의 유전자 수가 이만 오천 개 내외로 추산되고 있으니 이 조그만 벌레가 상당히 많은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밝혀낸 거죠. 겨우 구백오십구 개의 세포만 가지고 있고 박테리아를 잡아먹는 지렁이같이 생긴 일 밀리미터 정도의 작은 벌레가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 브레너는 이미 파악한 것이죠. 브레너는 예쁜 꼬마 선충의 신경 삼백이 개가 만든 약 팔천 개의 신경망을 모두 해독하는 프로젝트를 제안했고 동료들이 십여 년의 연구 끝에 완성했습니다. 이후 예쁜 꼬마 선충은 신경과학, 유전학, 발생학의 중요한 연구 성과를 선도하는 모델 동물이 되었습니다. 실험 모델 동물의 선택이 생물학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노벨상 수상자는 브레너를 포함해 세 명이었지만 세 명이 아니라 네 명이었어야 했다고 말했다는 것에 동의하시나요? 연구 모델 동물인 꼬마 선충 선택이 신의 한 수였다는 이야기를 이해하시나요? 그 예쁜 꼬마 선충을 실험 모델로 선택하여 신경계 연구에 혁신을 제공한 생물학자가 바로 오늘 소개한 시드니 브레너입니다. 브레너는 미국에서 카지노 펀드를 조성하자는 요지로 연설을 한 적이 있습니다. 생물학이 산업화되어 가면서 혁신적인 연구가 사라지는 현실에 대한 우려 때문에 카지노 펀드를 제안했습니다. 과학사에서 중요했던 역사적 사건들은 창의적인 과학자들이 창의적으로 수행된 일련의 연구에서 비롯된 것을 모두 아시죠? 브레너가 당시 학계 분위기에 맞지 않은 예쁜 꼬마 선충을 선택한 것처럼요. 흔히 창의성이 과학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말을 합니다. 맞는 말이죠. 그런데 어떻게 창의성을 키우나요? 키울 수 있기는 한가요? 알앤디 지원의 기준은 지원서가 얼마나 합당한 생물학적 의문을 제기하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그 지원서로 인해 얼마나 많은 산업적 이익이 창출되느냐에 따라 결정되고 있습니다. 국가에 이익이 되는 연구를 할 수 있는지가 선택의 기준이죠. 물론 이익도 중요하고 양적인 발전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양적인 발전이나 국가적 이익만으로 혁신적 연구에 도달할 수 없다는 것이 난제입니다. 혁신이란 룰을 무시하는 것이니까요. 과학에서 질적 혁신을 가져온 많은 연구들은 산업적 이익과는 무관했던 것들이 많습니다. 이 시점에서 연구비 지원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생깁니다. 그래서 브레너는 일 퍼센트쯤, 아니 몇 퍼센트쯤 결과와 관계없이 연구를 지원하자는 카지노 펀드를 제안한 것입니다. 혁신적 연구는 도박과 같은 것이니까요. 이익이 되는 연구에만 돈을 쏟아부으면 혁신적인 과학자의 혁신적인 생각이 실천되지 못하고 사장될 가능성이 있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이야기가 정신적 지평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파리피리 불며 불며 범원도 고향 그리워 그리워 빌릴리리리.